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꽤 괜찮은 선수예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담장 너머로 갑니다.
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네요. 공이 쭉쭉 날아가요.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죠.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타자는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죽어져 저건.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미래의 메이저리거를 꿈꾼다. 오툴 플레이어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2루수 침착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구대성 선수의 포커페이스에서 나오는 슬라이더는 타자들을 농락하거든요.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